구월 일일 주일 오후 예배 이 시간 기도드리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맛있는 점심을 먹고 이 시간 오후 예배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자 이 자리에 하나님 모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올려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말씀과 찬양을 통해 하나님 만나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 성삼위일체 하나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삼백사 장 일 절에서 이 절하고 간주하고 삼 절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이 시간 말씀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의 심령을 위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대교리 문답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들이 아버지 진리 가운데, 아버지 바른 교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이 완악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달라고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 동일한 은혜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 해달라고 주여 삼창 외치고 하나님 앞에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대교리 문답 아버지 신문답을 아버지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 대교리 문답을 통하여서 점점 더 하나님을 깊이 알고 아버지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진리의 기둥 가운데 아버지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아는 것이 곧 구원입니다. 아버지, 더욱더 힘써 여호와를 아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는 만큼 하나님이 더 깊이 알고 사랑하며 아버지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대교리 문답 강의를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교리 문답 오늘을 지난주에 구문답 우리가 은혜를 나누었는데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여러분 누구입니까? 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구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여러분들이 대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믿음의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위격은 어, 몇 분이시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세 위격이 있다. 삼위. 예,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삼위의 위격을 가지신 한 분 하나님으로서 영광과 권능에 있어서 동등하고 본질에 있어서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믿는 대상은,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쭉 얘기하면 우리가 믿는 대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본질에 있어서 한 분 하나님으로서 영광과 권능에 있어서 동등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신문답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어, 먼저 어, 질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삼위 하나님의 위격적 특성이 그렇다면 어떠합니까? 이렇게 질문하고 있어요. 예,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부, 성자, 성령 그 위격의 특성이 어떠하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그럼 답으로서는 여러분들이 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답을 읽어보세요. 시작.
성부는 성자를 낳으셨으며 성자는 성부로부터 낳으신 바 되었으며 성령은 영원전부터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출하십니다.
네, 좀 어려운 말들이 있죠. 신학적인 용어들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용어들도 설명해 드리고, 그래서 어, 이 삼위의 그 위격을 가지신 분, 분의 어, 속성, 그러니까 위격적 특성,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그 위격적 특성은 영어로는 personal propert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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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합니다. 어, 여기 property라는 뜻은 그 고유한 특성, 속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 위격적 특성이라는 것은 속성을 물어보는 것이죠. 그런데 삼위 하나님의 이 위격적 특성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이 아주 많은 것 같은데 대교리 문답은 여러분들이 답변하신 것처럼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다는 말보다는 아주 간결하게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이 어, 옳을 것 같습니다. 사실 성부, 성자, 성령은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믿습니까? 그러나 성부 하나님은 성자, 성령 하나님과 다르고 성자 하나님은 성부, 성령 하나님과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은 성부, 성자 하나님과 다릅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그 나름대로의 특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특성이 있느냐, 이것이 문제죠. 이것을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너무 복잡하고 방대한 설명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지 말고 교리문답의 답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답을 가만히 보면 삼위의 특성을 기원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성부와 성자의 차이가 무엇이죠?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성부께서 성자를 낳으셨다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 성자의 기원은 성부에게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낳았다 라고 할 때 그 영어를 뭐라고 쓰냐면 beget 이라는 말을 쓰지 베어라는 말은 쓰지 않습니다. 베어라는 것은 그 뜻은 잉태되고 낳고 하는 생물적 특징을 반영하는, 어, 반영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베어라는 그런 단어를 사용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분명히 성부 하나님이 낳으셨기 때문에 성자 예수님은 독생자가 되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때 낳았다는 것은 베어가 아니 beget, beget이라는 것은 생기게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beget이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부터 근원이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서, 생겨났다라는 그런 말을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말하면 to beget the Son and to be got, gotten of the Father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아버지로부터 아들이 어, 태어났다 라고 생, 생겨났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성부는 어디서 오셨는가, 낳음 받으셨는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성부에 대해서는 unbegotten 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성부는 낳음 받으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이 장 삼 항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삼위로 하나이시며 본질이 하나이시며 능력과 영원함에 있어서 하나이신데 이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다. 성부는 그 무엇으로 구성된 분이 아니며 나지도 않으셨고 어디서 발출하시지도 않으시며 성자는 영원히 성부로부터 나시며 성령은 성부와 성자로부터 영원히 발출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은 어떠한가? 성부가 성자를 낳았듯이 누가 낳은 것인가? 여기서는 낳았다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발출한다는 말을 사용합니다. 성령은 영원 전부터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출하십니다. 발출이라는 말이 특이하죠, 여러분? 이것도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말은 아닌데요. 어, 신학 전문 용어입니다. 발출은 영어로 proceed, 진행하다, 계속하다 라는 뜻이고 사전적인 용어로는 빼내어 나오게 하다, 보냄을 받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출하였다. 그 말은 뭐냐면 성부와 성자로부터 보냄을 받았다. 보냄을 받아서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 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동방교회하고 서방교회가 이 성령의 발출이 어디로부터 왔느냐, 이것의 문제 때문에 어, 갈라졌어요. 분열이 일어났어요. 어, 동방교회는 뭐라고 그랬냐면 성령은 성부로부터만 발출하셨다라고 주장했고요. 성자를 여기서 빼는 거예요. 이들은 성부 하나님을 성자 하나님과 동등 선상에 둘 수 없다고 해서 성령은 성부로부터만 발출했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서방교회에서는 이것을 처음에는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후에 서방교회에서 오백팔십구 년 톨레도 회의에서 성령은 성부 그리고 성자에게 발출하였다고 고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성자라는 말을 추가한 것이죠. 이것을 라틴어로 filioque, filioque라고 합니다. Filio는 아들이란 뜻이고 que라는 것은 영어로 and에 속해요. 그리고, 그리고에 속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틴어에서 and라는 접속사 que를 이렇게 명사 뒤에 붙여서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뜻이 돼요? 그리고 아들이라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filioque가 된 것이죠. 이후 서방교회에서 어, filioque가 들어간 신앙 고백을 점차적으로 확대해서 사용함으로써 결국 이에 반대하는 동방교회가 분열하게 됩니다. 물론 동서방교회가 분열되는 데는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어쨌든 이 filioque라는 조항도 주된 이유가 돼서 실제 동서교회가 천오십사 년에 분열됩니다. 그러나 성경을 살펴볼 때 성령은 분명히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이라고 불리우잖아요. 어, 그래서 어, 그 요한복음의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에서 성부께서 또 그리고 성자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이렇게 분명히 어, 성령이 성부와 성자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발출해서 오셨다는 것을 성경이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도 이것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사 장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네, 분명히 그 아들의 영, 그 아들이 보낸 영, 그래서 성령을 말하는 거거든요. 아들의 영이. 어, 그렇게 보내셨다는 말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그 아들의 영이라는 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들이 성령이 아들에게서 발출한다는 신앙 고백을 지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우리가 강해를 쭉 해왔잖아요. 거기서 보면 내가 천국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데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인데 그래서 그 진리의 성령이 오면 나에 대해서 증언할 것이고 나를 알게 하고 나에게 데려갈 것이다. 그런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만 발출된 것이 아니라 성자 하나님으로부터도 발출되었다라는 것이 성령을 근거, 성경을 근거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 두어야 할 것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은 성삼위 하나님의 위계 질서입니다. 이것은 삼위 하나님이 동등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는 방법에 기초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 수 있지만 성경은 단 한 번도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을 통하여서 일한다거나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통해서 일한다는 말은 하지 않아요. 어떻게 여러분 말합니까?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을 통하여서 일하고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성령 하나님을 성부, 성자, 성령, 성부와 성자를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이렇게 여러분들 그 말씀하시는 거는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성령 하나님을 어, 성령 하나님이 성자를 보내셔서 그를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못 들어보셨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성자 하나님도 성령 하나님을 보내셔서 그를 통해 역사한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를 말할 때 성부, 성자, 성령 이렇게 말하지 성령, 성자, 성부 이렇게 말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삼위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입니다. 이 삼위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작정하시고 그리고 천지를 창조하셨으며 그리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데 하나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 어, 창세전에 작정하셔서 예, 모든 일들을 지금도 운행하시고 우리의 모든 구원을 역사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 창조할 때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함께 하셨어요. 삼일, 어, 하나님, 성부 하나님만 만드신 게 아니에요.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형상을 따라 만들자. 이런 말씀들이 창세기 일 장에 보면 나오거든요. 거기서 우리라는 어, 복수 단어를 인칭 어, 대명사를 쓰는 거를 보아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창조할 때도 함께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의 구원의 역사에 있어서도 성부 하나님께서 뭐 하시고? 딱 나오셔야죠, 이런 거. 계획하시고, 예? 구원할 자들을 예정하시고 계획하시고, 그리고 또 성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오늘 오전에 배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성취하시고, 그리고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그 이천 년에, 이천 년 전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이끌고 가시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주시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회심하게 하시는 그런 구원의 역사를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네덜란드의 신학자 헤르만 바빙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브라함 카이퍼, 워필드와 함께 동시대에 활약한 삼 대 칼빈주의자라고 일컬어지는데요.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 안에 인간의 구속에 대한 하나님의 전체적인 계시의 심장이 뛰고 있다. 성부, 성자, 성령으로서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위에 계시고 우리 앞에 계시며 우리 안에 계시다. 우리가 오늘날은 성령의 시대라고 말을 하는데 그렇다고 지금의 하나님 역사가 성령 하나님 한 분만의 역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은 언제나 성부, 성자 하나님과 일체를 이루시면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성부, 성자 하나님이 우리와 떨어져 있으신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신성의 능력과 그 인격은 늘 우리와 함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언제나 성삼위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고 우리가 올려지는 음, 찬송은 언제나 성삼위일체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어, 기억하시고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리는 또 찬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삼위 하나님의 위격적 특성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부는 성자를 낳으셨으며 성자는 성부로부터 낳으신 바 되었으며 성령은 영원 전부터 성부와 성자로부터 발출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사항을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버지 기원적 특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을 낳으셨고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으로부터 발출하셨다는 이 기원적 특성을 아버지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아버지 이 위격적 특성을 가지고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아버지 서로 교류하시며 아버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과 아버지 모든 구속적 사역을 아버지 이루시며 인격적으로 아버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아버지 지금도 아버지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늘 우리와 우리 안에, 우리 앞에, 우리 위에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버지 우리가 사랑하며 아버지 그분을 예배하며 그, 그분께 온전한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 오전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로 살아가라는 아버지 제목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사랑은 십자가에 아버지 주님의 그 놀라운 아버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사랑을 이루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매일매일 아버지 묵상하고 매일매일 깨달으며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깨달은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뎌진 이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서 감격하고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에 아버지 최선을 다해 달려가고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찬양받기 합당하신 성삼위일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며 아버지 늘 아버지 경배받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존귀와 영광을 아버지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늘 우리를 불꽃같이 지켜주시고 아버지 때를 따라 돕는 아버지 은혜와 믿음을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산 아버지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어, 수고 많이 하셨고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한 주간 여러분 승리하시고 또 새벽 예배에 나오실 수 있는 분들은 새벽 예배 나오시고 금요 예배도 여러분들 어, 힘써 나오셔서 어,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기도 못하면 금요일이라도 참석하셔서 기도하고 또 주일 예배에 여러분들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